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토론 손님은 존리 대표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저희 채널 찾아주셨는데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예, 예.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어,
존리 대표님 배워온 지는 뭐 한 예, 사, 오 년 전부터 배워왔고, 왔고 재작년에도 뵙고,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어, 어, 맞습니다. <laughs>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제가 들었거든요. 어떤 소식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그 아니 이제 그 참 삼 년 전에 아, 저한테 굉장히 끔찍한 일이 있었죠.
네.
그 기사, 이상한 기사가 떴고 그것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쫓겨났고 아무런 잘못한 게 없는데 아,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소송도 있고 그랬는데 어, 그 행정소송에서 일단은 그 어, 좋은 소식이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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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 정확하게 삼 년 전이네요.
어.
그래서 제가 혹독하게 그 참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어느 정도 좀, 좀 명예회복이라 그럴까요?
음.
그게 좀 된 거죠.
네.
그래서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진짜 그 이 한 사람한테 이렇게 그 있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매스컴에서 그렇게 괴롭히고 했던 것들이 음.
음. 네.
어느 정도는 좀 명예회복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존리 대표님을 배운 지는 꽤 오래됐는데 아마 이천이십 년 정도 그쯤부터 배워왔는데, 어, 그때 그런 일을 겪으셨고 그때 정말 <laughs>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어, 투자 전문가로서 이렇게 명성이 많이 올라오셨다가 그런, 어, 어떤 소송에 휘말리시면서
음. 아, 소송이 아니고요.
예, 기사로부터 시작된 예,
기사로부터 시작됐어요. 예, 그, 어, 지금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 기사가 제가 차명 계좌가 있다, 불법 투자했다.
네, 아, 추측성 기사죠.
뭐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추측성 기사도 아니고 아주 단정적으로 나왔죠.
예. 음.
그래서 어, 저는 한 번도 그 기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예, 근데 그런 기사가 떴고, 어, 그러면서 모든 기사, 기자, 그 미디어가 그거를 또 따라서 했고, 그러니까 또 회, 회사에서도 저보고 나가라 그랬고, 그 기사 때문에.
예. 네. 음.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이 생기면서, 아, 진짜 무섭구나, 세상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 법적인 게 이제 뭐라 그럴까요? 명예회복이 조금, 조금 된 것 같고, 근데 기사는 그런 걸 잘 다루려고 하지 않죠.
네. 그렇죠.
예, 이제 더 이상 이제 그 기사 가치가 별로 없는 거죠.
음.
근데 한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졌고, 근데 어떻게 보면 더 또 다른 길이 열리더라고요. 이제 어, 금융교육으로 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 어, 우리 아이들 어, 그 금융 전문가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이제 다른 목표가 생겼죠.
네. 좋습니다.
음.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토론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첫 질문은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대표님 오랜만에 뵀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요즘과 같은 경제 상황, 그냥 어 또 경제금융인으로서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최근 한 오 개월 정도 됐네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경제가 어렵죠.
네.
당연히. 근데 어, 그게 어, 반드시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경제가 어려운 거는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가 그동안 그 이 경제가 굉장히 그 다양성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그런 그 자본과 노동의 그런 유연성이 없는 사회다 보니까 어, 그 어떤 너무나 집중돼 있는 부가가치가 많지 않은 그런 분야에 너무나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 거예요.
네.
생산성이 없고.
네.
그런데 그게 저절로 그게 노동과 자본이 어, 부가가치가 높은 데로 저절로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굉장히 그 면에서 경직성, 경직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그런 자영업이 많고 근데 자영업이 다 똑같잖아요. 식당, 뭐 노래방 이거에 너무 집중돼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취약하죠. 어떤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다 똑같이 막 그 잘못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다양성의 부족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고통이 어, 겪으면서 이제 어, 그, 그 경제 구조가 좀 바뀌어야 돼요.
음.
그래서 그, 그 한 축이 저는 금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금융이 강하지 않으면 굉장히 어, 그 위축돼요, 경제가.
네.
그러니까 그, 그래서 저는 금융교육이 지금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보고요.
음.
그리고 다양성 있는 분야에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가야 되는데 지금 한국은 이제 심각한 게 전부 의사가 되라고 하잖아요. 똑똑한 사람들이요.
예.
그죠? 어, 이제 그런 게 이제 잘못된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런 그 미국이나 어, 중국이나 그런 돈에 대한 교육, 어, 그게 우리는 너무 부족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지.
그리고 주식 투자도 제대로 교육을 안 했고 주식을 전부 도박하듯이 하고 있고 퇴직연금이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고 그런 게 이제 되게 신기하죠, 한국이.
네. 음.
그러니까 또 외국 투자가들도 한국에 투자하고 싶지 않죠. 왜냐하면 똑똑한 아이들이 전부 의사가 되고 싶은 나라는 미래가 없다고 볼 수밖에 없죠.
네.
그런 게 복합적으로 지금 우리 한국의 취약점이 나타난 거라고 봐요.
네.
근데 이거를 근데 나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한국 사람들은 그래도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 거고 거기에 이제 우리 교육 시스템이 좀 바뀌어야 돼요. 이제 더 이상 수능 시험에 올인하는 시스템은 이미 지나갔는데 우리는 아직도 거기에 목을 매달고 있잖아요.
네.
점수 경쟁. 그래서 그거를 아, 빨리 해소해야 된다고 봐요.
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나중에 아, 더 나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한국 경제 참 어려워졌고 어려워진 여러 배경들이 있겠지만 이제 존리 대표님의 시각으로는 특히 이게 잘못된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않는 영역으로 돈이 집중됐고 그런 여러 가지 또 배경 중에 하나는 금융 교육이 좀 부재해서다라고 일단은 정의를 내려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또 독자분들께 금융 교육을 좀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저기 존리의 부자 학교를 차렸어요.
그러니까요.
송파에다가.
예.
그래서 어, 아이들 부자 만들려고 우리 다 같이 부자 됩시다. 지금부터는 이제 부자라는 용어를 많이 써야 돼요.
네.
그 부자라는 부자가 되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고 우리 다 부자 됩시다. 그런 희망이 보이거든요.
예. 네네.
그러면 그동안 잘못된 관행, 편견이 한국은 굉장히 많아요. 부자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부자 되라고 안 하죠. 자녀들한테. 공부 잘하라고 하잖아요.
네.
그거 굉장히 잘못된 거죠. 왜 공부 잘하라고 그러죠? 부자 되라고 그래야지.
어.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공부 잘하라는 이유가 결국 부자 되기 위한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의 의도가 그럴 수 있 예.
그렇죠. 근데 얘기만 안 할 뿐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 애가 공부 잘하면 부자가 되겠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되죠, 사람은. 아, 공부 잘하는 거와 부자가 되는 건 전혀 상관이 없구나. 근데 문제는 나중에 알게 돼요.
네.
나중에 존리 부자학교에 오시는 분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세요? 저는 사실 아이들 때문에 차렸는데 아이들은 안 와요.
아.
선행학습 때문에 학원 가느라고.
아.
근데 육십 대가 많이 와요.
아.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 이걸 왜 미리 안 했을까?
음.
그리고 또 너무 신기한 거는 연변 사람들이 많이 오세요.
어, 그러시군요.
중국 사람들. 오십 퍼센트가 그런 분들이에요.
어.
되게 신기하게 느꼈어요. 어? 이게, 이게 무슨 일이지? 또 탈북자도 오고.
네.
그게 뭐냐면 미국의 유태인들이 부자인 이유랑 비슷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절박함이 있는 거예요.
네.
돈에 대해서.
어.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절박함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아, 돈을 아, 아깝게 생각하지 않고 돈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고 돈을 함부로 하고 아, 그런 게 어, 우리가 모르게 편견이 우리의 잘못된 습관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여파가 지금 한국이 겪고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 저출산이라든가 빈부의 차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런 자살률이라든가 그게 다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회복을 하려면 생각을 바꿔야 되고요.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돼요.
네.
그거를 제가 어, 앞으로 하려고 하는 일들이 하나예요. 우리 다 같이 부자 됩시다. 부자가 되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부자는 쉽다. 시간이 있으면 된다. 그게 제 생각이거든요.
네.
예. 근데 유태인들은 그걸 알아요. 근데 아직은 우리나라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아직 안 하고 있는 거죠.
역시 또 시간 말씀을 주셨는데요.
음.
대표님 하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말씀 주시는 메시지 하나가 시간에 투자하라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에 투자한다.
네.
그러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어떤 주식을 고르는 게 중요한가.
네.
어떻게 투자해요? 미국에 투자해야 돼요? 한국에 투자해야 돼요? 이런 얘기를 해요.
뭐 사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네.
예.
그거는 다음 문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일찍 시작했느냐가 중요하죠.
네.
근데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처음 뭐 미국 주식이 좋아요? 한국 주식이 좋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난 삼십 년 동안 투자할 건데.
네.
근데 우리는 편견이 가득 돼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떤 주식을 사야 될까?
네.
또 사는 걸 또 두려워하고 또 주식이 막 떨어지면 막 비관하고 막 비난하고. 근데 그게 아니고 일찍 시작하느냐, 다섯 살 때 시작하느냐, 열 살에 시작하느냐, 그게 나의 성공을 결정짓는 거지. 내가 어떤 주식 골랐냐는 그 다음 문제고 그렇게 큰 영향이 없다는 거죠.
네.
음. 근데 우리는 타이밍을 얘기하잖아요.
네.
언제 사고 언제 팔고. 근데 그거는 몇 번 맞을 수도 있고 몇 번 틀릴 수도 있죠. 근데 근본은 아니지. 누가 먼저 시작했느냐지.
음.
제가 계산해 봤어요. 네 살 때부터 어, 의, 의대학, 의과대학을 보낸다고 그 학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이래요. 저는 오늘 깜짝 놀랐는데 이, 그 영어 유치원이 백칠십만 원을 내더라고요. 굉장히 한 달에 영어 유치원이래요.
한 달인가요? 음.
근데 그것도 어, 기다려야 된대요.
아.
하도 많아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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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은 거예요. 그 아이가 영어 잘할 수 있을까요? 그거 한다고? 다르지 않아요. 근데 그 돈이 너무 아까고 그 아이를 위해서 내가 계산해봤어요. 네 살부터 <laughs> 그 돈을 아, 주식에 투자한다 그러면 걔가 서른네 살 되면 한 칠십억 정도 돼요.
네.
와우.
복리로 따지면.
음.
근데 부모님은 그걸 몰라요.
아.
그게 어, 금융교육이죠.
어.
그래서 결국 시간이 투자한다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씩 꾸준하게 투자해봐라. 삼십 년 투자해봐라. <laughs> 그러면 복리에 복리를 하게 되면 칠십억 정도 돼요.
네. 네.
그럼 그 아이가 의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러게요.
<laughs> 없죠.
예.
그러니까 아, 금융교육을 안 받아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금융 소위 이제 대표님께서 자주 쓰시는 용어가 이제 금융 문맹인데 금융 문맹이 또 이런 사회를 만드는 데 일조했다라는 것이죠.
네, 맞아요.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그런 기본적인 그 노후 준비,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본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육십 세가 된 거예요. 칠십 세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은퇴하지 못하는 나라잖아요. 제 친구들 보면 굉장히 좋은 직업을 가졌고 그 대기업에 다녔고 은행에 높은 고위직이었는데 다 돈이 없어요. 왜 돈이 없을까? 이거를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예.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후회되는 거죠. 내가 이거를 알았으면은 아이들을 위해서 사교육비 이렇게 안 썼을 텐데 이걸 알았다 그러면 내가 그렇게 쓸데없이 그 돈을 막 비싸게 소비하지 않았을 텐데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죠.
우리가 자본주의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언어라고 할까요? 그게 경제금융인데 그러니까 언어가 없이 자본주의를 살으려니 우당탕탕한 게 아닐까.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미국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도 그 이 자본주의 그다음에 금융교육을 안 했는데 미국은 아, 천구백칠십오 년에 굉장히 중요한 어, 법을 만듭니다. 그 ERISA Act라고 그래서요. 퇴직연금법을 그게 개혁을 한 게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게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지금의 미국을 만드는데.
네.
어, 모든 월급쟁이들한테 월급의 십 퍼센트를 주식에 투자하게 하는 길을 생겼고, 그러니까 제가 일하던 자산운용사는 어, 약 백 년 전에 설립을 했는데요. 그 전에 어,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 법이 제정되기 전까지는, 제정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십 년 동안에 들어온 투자 자금이요. 그동안 몇십 년 동안에 투-, 투자한 자금보다 더 많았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주식시장에 돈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네.
그래서 새로운 기업이 나오게 되고 생태계가 생기게 되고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몰랐던 사람들도 강제적으로 투자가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세월이 흐르니까 지금 월급쟁이들이 몇백만 불의 백만 분장자가 된 거죠.
그렇군요.
한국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런 그 일본하고 한국은 그걸 못했어요.
네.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네.
참 이게 개인의 삶도 그렇지만 국가의 삶도, 그러니까 국가를 하나의 뭐 경제 주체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최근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이후에 미국 경제 성장률은 이 퍼센트 후반대를 유지하는데 한국 경제 성장률은 일 퍼센트, 뭐 육 년 동안 평균치가 일 점 칠 퍼센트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미국처럼 우리나라보다 지디피 규모가 열다섯 배 정도 되는 나라가 이 퍼센트 후반을 달리는데 우린 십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지디피 규모를 가지고 일 퍼센트 성장하는 그런 나라가 됐는데, 그 배경 중에 하나는 이제 대표님의 말씀 속에서 좀 이끌어 본다면 또 그 돈이 상당 부분 부동산으로 들어간 것도 아무 부가가치를 창출하지 않는 그런 것도 이제 국가를 이제 평가할 때 구조적으로 그런 모습도 없지 않아 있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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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 자산 배분을 보면 한국인이 유독 부동산 투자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잖아요.
어, 너무 높죠. 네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반적으로 그 일본도 그 mistake를 했고 그 그러니까 혁신적인 기업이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금융이 발달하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은 미국은 다 망했잖아요.
네.
자동차 산업 다 망했죠.
다 내줬죠. 다른 나라에. 그죠?
그러니까 이게 경쟁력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지금의 그 경쟁력을 이끌었던 거는 미국 경쟁력은 지금 구글에서 나오잖아요.
네.
엔비디아에서 나오잖아요. 새로운 혁신적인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가능하게 한 게 금융인 거예요.
그렇네요.
네. 한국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금융기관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블랙락이잖아요.
네.
옛날 같으면 뭐 시티뱅크겠죠. 어? 근데 그게 다 이제 갔죠. 자산운용업이에요.
네.
투자예요. 근데 한국은 자산운용사가 너무 비참하죠.
음.
존재감이 없죠. 대부분 은행의 자회사지.
그렇죠. 예.
그게 메인이 아니잖아요.
금융기관 중에서도 자산운용사가 이제 상대적으로 조그맣고 뭐 직원 규모로 또 비교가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자산운용업이 커야 돼요.
음.
그게 키거든요. 그게 결국 투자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중요한 걸 모르는 거예요. 전부 부동산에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일본하고 똑같이 되는 거죠. 그렇게 새로운 기업이 나오고 하려면 금융의 발전이 절대적이죠. 그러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의사하지 말고 투자를 해야 되고 또 많은 어, 자산운용사가 누구나 할 수 있게 미국 같은 경우는 삼만 개예요. 자산운용사가.
네.
한국은 몇백 개 안 되잖아요.
그렇죠.
다 그리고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성 금융계열사가 한 다섯 개 정도 되는데 그냥 뭐 팩트만 한번 짚어보면 뭐 삼성생명, 화재, 증권, 뭐 이렇게 카드, 삼성자산운용 이렇게 다섯 개 금융계열사가 있는데 삼성 자산운용이 이제 가장 작죠.
네.
이제 규모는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작은데 오백 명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이, 이 삼성그룹 금융그룹의 자산운용사도 예.
그러니까 자산운용사가 제일 커야 돼요.
오히려.
네, 그럼요. 미국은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블랙락, 블랙스톤, 뭐 전부 찰스슈왑, 전부 자산운용사가 크지.
네.
은행은 이미 어, 쪼그라들었죠.
그렇.
그 이유는 간단해요.
예.
그러니까 어, 혁신적인 기업이 나오는 거는 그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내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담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안 됐죠. 예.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그러면 투자잖아요.
그렇죠.
빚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게 커지는 거예요. 구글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거 그 생태계를 한국에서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영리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저 좀 말씀 속에 갑자기 전율이 돋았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시스템을 생각해 보면 이게 맞는 구조인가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더 많은 돈이 우리 한국의 부가가치를 일궈내는 성장 동력 산업으로 돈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유입되도록 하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중소중견기업들 혹은 뭐 스타트업들이 자꾸 나오지 않는 배경도 아이디어가 있지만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을 하려면 빚을 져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자산운용사가 많이 이게 뒷받침이 된다면 아이디어가 있지만 투자를 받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구조가 <laughs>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금융 시스템에도 구조개혁이 필요한 그렇네요.
그래서 자산운용사가 중요한 거예요.
예.
근데 한국은 보험회사잖아.
그냥 보험사가 예.
퇴직연금도 보험회사가 하잖아요. 말도 안 되죠. 그걸 자산운용사가 해야죠.
음, 자산운용사가 해야
자산, 퇴직연금은 자산운용사가 해야죠. 한국 보험회사가 해요.
예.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투자하는 데가 아니잖아요.
저는요 갑자기 지금 저희가 이제 사실 질문지를 이제 무시하고 이렇게 토론을 하고 있지만 이제 개인의 자산도 중요하지만 우리 국가를 생각했을 때 지금 이제 또 대통령 보궐선거를 앞에 두고 있잖아요.
음.
좀 금융 선진화를 좀 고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게 굉장히 키예요.
네.
한국의 금융을 어떻게 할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한 어젠다 중에 하나예요. 한국의, 한국의
근데 아직도 나쁜 사람 집어넣으려고만 고민하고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그게 중요해요. 그 사람들이 금융업에 진출할 수 있도록 그다음에 외국 자본이 들어오게 해야 돼요.
음. 음.
우리는 아직도 한국 자본, 외국 자본을 구별하고 있어요.
그래.
홍콩이나 싱가포르 가면 어떻게 해요? 전부 외국 자, 자산운용 회사가 있죠.
예.
한국은 다 쫓아냈죠.
음.
한국에 외국 회사가 없잖아요. 골드만삭스 길거리 가다 보세요.
<laughs>
한국은 외국 자본을 쫓아내요.
거의 뭐 다 쫓아냈죠.
네, 우리는 금융 허브를 한다고 하면서 실제적으로는 지극히 외국 자본에 대해서 적대적이에요.
네. 네. 네, 네.
그걸 다 바꿔야 돼요. 그다음에 그런 골드만삭스나 그런 큰 뭐 블랙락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한국에 진출해야 돼요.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젊은 사람들을 거기서 일하게 하고 노하우를 아, 알게 하고, 그래서 금융이 한국이 아시아의 그 허브가 돼야 돼요.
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외국 자본, 한국 자본 구별을 하고 있죠.
네.
지금도 외국 사람이 한국에 투자하려고 그러면 못 해요. 받아야 돼요, 번호를.
맞아요.
말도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 나라가 없어요.
그렇군요.
그리고 한국에 가능한 한 투자 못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음.
그리고 또 노동법을 바꿔야 돼요.
네, 네.
외국 회사가 한국에 지사를 세우지 않는 이유는 노동법 때문에 그래요. 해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게 잘못된 거죠.
네.
그리고 오십이 시간제가 굉장히 큰, 굉장히 금융업에 오십이 시간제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이제 어 과감하게 해야 돼요. 한국이 정말 금융강국이 되려면 한국 사람처럼 영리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그러게요.
금융에 가장 적합한 민족이 한국이에요.
네.
물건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반도체도 만들고 이런 거 다 잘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돈이거든요.
네.
금융업이거든요.
네.
한국의 금융업을 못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엄청나게 똑똑하잖아요.
네.
근데 뭐예요? 보세요. 미국의 월스트리트 가면 전부 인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 한국 경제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 여러 가지 배경이 또 금융 시스템의 부재 혹은 문제가 많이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을 정책적으로도 개선해야 될 과제들이 상당히 많이 놓여 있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또 그런 부재로 인해서 돈이 혁신 기업으로 쏠려야 될 것이 그러지 못하고 부동산으로만 쏠리고 있다.
그렇죠.